이제 대선 레이스가 이제 막판인데요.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는 오만 이천백칠 표를 얻으시면서 일 점 이 번 대선에서는 어느 정도 득표를 좀 예상하시는지.
일 점 일 퍼센트. 이번 대선에서는 당선을 해야죠. 나는 이번 대선에 오십 퍼센트 받을 거로 봐요.
오십 퍼센트요?
음. 박근혜가 오십일 점 육오 퍼센트 받았잖아요. 뭐 그 정도는 받아야죠. <laughs> 만약에 나를 오만 육천 번 텔레비에 내줬으면 팔십 퍼센트죠.
만약에, 만약에
근데 여러분은 잘 아시겠지만 부동산 시장은 허경영이 와야 살아나고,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되면은 여러분은 빚 걱정이 없어지고 여러분들이 육 개월, 일 년 동안 받는 돈이 육억 정도 됩니다. 적습니까?
많죠.
텔레비에 윤석열 오만 사천육백칠십팔 번, 이재명 오만 이천육백팔십 번, 허경영 육백십사 번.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심상정 뭐 칠천사백 번.
음,
안철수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이 사람이 내보다 지지율이 낮았어요. 이거 있을 수 있습니까? 허경영 같은 인기 있는 사람을 국민들에게 안 보여주는 거야.
음.
내가 나중에 언론을 통폐합을 하든지 언론 검증에 들어갑니다. 그냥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래도 저희는 후보님 초청했으니까 저희는 좀 좀 빼주, 빼주시는, 예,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아니, 그렇지. 초청한 사람은 문제가 안 되지요.
살려는 드릴게요.
예, 빼주시는 거죠?
근데 절대 용서할 수 없는 것이 어떤 언론도 여론조사에 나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든 국민이 허경영 왜 텔레비에 안 나오냐 이래. 자기 자식 생각한다면 허경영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자식들이 내 팬이에요. 그 자식들이 아버지 왜 허경영이 안 나옵니까? 이러는데도 야 아버지 이거 이거 되라고 그러냐? 그럼 누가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삼백만 명, 사백만 명의 지지자가 오 퍼센트예요. 엠비엔도 내 안 내보냈어요. 이러다가는 다 죽어! 이게 이제 박 대통령이 준 혁대입니다.
어, 그래요.
내가 이거 오십 년 찼어요. <laughs> 오래됐죠?
예, 좀 낡았네요, 많이.
어, 근데 이걸 고치지 않았어요. 왜냐? 대통령이 준 거니까. 되게 많이 낡았죠? 그때는 요게 요 대가리가 아닙니다. 꾸는 거, 끼는 거, 요, 요런 거 끼는 거.
어,
끼는 건데 이게 너무 불편하니까 내가 중간에 그 낡아가지고 고장나고 이걸 바꿨죠.
음, 가져오신 지휘봉은요?
그 혁대입니다. 어, 이건 박정희 대통령 지휘봉이에요.
아,
이걸 가지고 경제개발을 다 이룬 거예요. 이게 박 대통령 기록물 보관소에 있는 지휘봉이죠.
이야.
그래서 여기 보면 박정희 써 있습니다.
어, 써 있습니다, 진짜.
<laughs>
어, P A R K C H U N G H E 써 있네요, 그죠?
어. 어, 실제 이게 여기 보면 청와대 표시했죠.
아, 청와대 표시. 네.
근데 그 대신에 이게 백금이에요.
아, 백금이요, 이게?
어, 이게 그냥 쇠가 아닙니다.
아, 쇠처럼 보이는데 이게 구나.
이게 용 두 마리. 음, 백금이죠.
이걸 왜 근데 후보님이 갖고 계세요? 대통령이 쓰던.
내한테 줄 때 자네가 새마을운동, 어, 새마을운동도 자조 근면협동 그걸 나는 만들어주고, 대통령이 그 당시에는 사 에이치 운동이 있었어요.
음.
그 내가 대통령한테 만났을 때 사 에이치는 도박운동이다. 핸드, 손으로, 하트, 심장으로, 헤드, 머리 굴려서, 헬스, 몸이 건강해야 이거 하트를 오래 한다.
음.
이게 도박운동이다. 왜 다리는 안 들어가냐 이 말이야. 다리는. 왜 손만 들어가, 핸드만 왜 들어가냐 이 말이야. 다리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뭐 body가 들어간다든지 이러면 이해가 가는데 핸드, 이건 도박이야. 사 에이치 운동은 나라 망합니다. 때려죽여.
후보님 바꾸셨어요? 이거를?
내가 바꿨지.
어.
자조 근면 협동에는 자조에는 그 이 자조에는 내 연필을 여기 붓글씨 연필을 누가 갖고 가지고 치워놔. 옷을 갈아입힐 때는 그걸 줘야 돼 항상. 박 대통령의 정식이 아니고 비선이니까 도와준 거니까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예.
근데 실제 이거는 내가 만든 거죠. 자조.
네.
협력자 하나 들어가죠. 근면 협력자 두 개 들어가죠. 협동 협력자가 세 개죠.
여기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럼 협력자 몇 개입니까? 여섯 개죠.
그렇네요.
육 일 동안 일하고 열 십자 있는 이 십자가는 논다. 하루 교회를 가든 절을 가든.
이야, 이런 심오한 의미가 있었어요.
그렇지. 이제 이런 자조근면 협동은 우리는 일주일간 놀지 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일간 일하고 하루를 쉰다. 이게 자조근면 협동이에요.
이야, 이거
이걸 가지고 대학 교수들 불러가지고 연구해라. 새활운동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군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번 대선에서 후보님의 기대와는 달리 이제 아쉽게 이제 분패를 만약에 하신다면 다음 대선에도 나오실 계획이신지 궁금하네요.
음. 아, 그럼 우리나라가 문제가 생기죠. 우리나라가 내가 대통령에 나올 수 없을 만큼 파괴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나라가 절단 나죠. 뭐 어느 정도 절단 나냐? 음.
심각합니까?
남북이 전란에 휩싸일 수도 있겠지. 음. 우리나라 사람 도박을 너무 좋아해. 그냥 여 아니면 야. 사람이 있는가를 봐야지. 윤석열 후보가 붙었죠? 국회의원이 민주당 이백 명 있죠? 그러면 대통령만 바뀌었지. 정권이 바뀌었나? 넉 달 안에 윤석열은 탄핵이야. 그럼 물러난 대통령 멱살 잡고, 당선돼 있는 대통령 멱살 잡고 끄집어 내리고. 그러면 박근혜 때 혼란이 다시 가중되겠죠. 정권 교체라는 복싱 경기는 이제 안 해야 됩니다. 해나 마나예요. 그 나물에 그 밥이. 여나 야나 구태한 정치인들이야. 둘 다 적폐청산 대상. 그러면 국민은 다 죽겠죠. 이런 기회를 북한은 또 노리죠. 잘해보세요. 음, 내가 여러분 도와준다고 할 때 도움받는 것도 기회입니다. 나는 만, 맨날 해주겠다고 나서지 않아요. 뭐 내가 밥을 못 먹습니까? 미국으로 가든 중국으로 가든 러시아를 가든 세계 어디를 가도 나는 허딩크를 한번 써보세요. 예? 생활이 달라지고 마인드가 달라져.
자, 이게 저희가 준비한 질문 거의 마지막인데요. 아까 사실 청년들에 대한 어떤 애틋함을 많이 표현하셨어요. 사실 이 허 후보님이 잘하실 때와 비교해서 지금 청년들이 훨씬 경제적으로는 풍족한 그런 상태이긴 한데, 그렇죠.
아, 경제적으로 풍족한데 정신적으로 너무 고통하다.
많이 이제 박탈감을 호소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우리가 네 가지 빈곤이었는데 저 주세요.
네.
전통적 빈곤이 있어요. 그죠? 우리가 원래 좀 빈곤한 민족이었잖아요.
음,
그런데 이 전통적 빈곤은 국민들이 다 이길 수가 있어요. 절대적 빈곤이라고 해요. 조상대대로 물려받은 전통적 빈곤, 절대적 빈곤. 이거 우리가 이거를 박 대통령이 타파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조근면 협동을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상대적 빈곤이 지금 요새 애들이 겪습니다.
그렇죠.
아니 저 사람은 부잣집 아들은 과외 공부를 열 과목을 하는데 지는 과외 한 과목도 못해. 근데 얘는 사회에 나와서 이력시험 치니까 바로 붙어버려. 얘는 안 붙네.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적 빈곤. 마지막에 뭐가 있습니까? 아, 풍요한 빈곤이야. 그러니까 저 사람은 부자고 거기에 빈곤이 가중되는 거야. 이게 제일 고통스러워. 이게 지금 청년들이 풍요 속 빈곤을 겪고 있어요.
음,
풍요. 아, 이렇게 잘 사는데 빈곤한 거야.
음, 음.
절대적 빈곤은 우리가 다 참아요. 아, 못 사니까. 그런가 보다. 그냥 살아요. 근데 풍요 속 빈곤이 나타나요. 그래서 나는 풍요 속 빈곤은 없애겠다.
음.
그래서 백오십만 원씩 주겠다. 일억 주겠다. 그래서 풍요 속 빈곤은 없다. 저쪽에서는 파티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자살하러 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럼요.
어.
저 사실 이제 예전 오셨을 때도 제가 여쭤보고 싶었는데, 음, 가까이에서 후보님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말 뭐 박식하시고 정말 철학도 분명하시고, 그런데 과거에 이제 콜미라는 노래를 부르신다든지 본래 어떤 예능인처럼 이제 포장하시는 그런, 그런 장치가 있었잖아요.
음. 아, 그, 아, 그거는 내가 너무 실력으로 무장된 사람이에요. 하버드 대학의 교수들이 내한테 오면 유치원생이에요. 실력으로 무장돼 있으니까 그 어린애들 앞에는 그런 위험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노래를 만들어야 돼.
어.
낮춰야 돼. 무조건 애들 본 데는 미친 짓을 해. 공중부양, 축지법.
음.
너무 앉아서 컴퓨터만 하고 앉아있어. 그래서 좀 날라다녀라, 달리기 해라, 걸어다녀라 이런 거예요. 제가 이 아파트 만든 것도 자전거로 여길 좀 돌아다니라.
음.
공중부양, 노래, Call Me Right Now 이런 거 해가지고 애들에게 우리 선조들은 개천도 날라 건넜다.
음.
그러니까 땅을 축지하는 거죠. 땅을 마음속으로 줄여가지고 날르는 거야. 휙휙 휙휙. 그 이런 공중부양 축지법을 이야기하면서 애들과 소통하고. 근데 그걸 뭐 공중부양 얘기했다 이걸 자꾸 놀리는데 잘못된 생각이에요. 애들한테 좀 운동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 눈높이로 이제 다가가는 그런 어떤.
다가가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애들은 내가 만만하죠. 재밌잖아. 이렇게 해서 접근한 거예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내 팬이. 노원구 상계동에 내가 밥을 먹으러 갔는데 이준석이하고 안철수가 유세를 하고 있어.
어, 예.
그 오천 명을 운동장 모르고 둘이서 유세하는데 나한테로 다 오고 한 명도 없이.
<laughs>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준석이가 나한테 와가지고 세 시간 있다 열두 시에 갔어요.
예.
나는 밥 먹으러 식당에 갔다가 밥을 못 먹고 다섯 시간을 사진을 찍어줬어. 찍어준 사람이 오천 명이야.
이야.
내가 나타나니까 안철수고 이준석이 허공에 서 있고 어디로 가는가 따라온 게 이준석이가 나를 본 거야. 그 이준석 씨 머리에서는 내가 안 지워지는 이유가 있어.
그렇겠네요.
그러나 허경영 막 사진 찍으러 달려들고 대한항공 스튜어디스가 나한테 캔커피를 가져왔어. 손이 시리다고.
어. 어.
그걸 찍어주는데 역시 멋있는 여자야. 그게 여자입니다. 어나야나 구태한 정신들이야.
아, 뭐 굉장히 저 많은 분들이 보고 많은 걸 좀 깨닫는 그런 인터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우리 기자님은 잘생겼지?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에? 아, 근데 기자님은 볼 때마다 기분이 좋은데.
후보, 후보님이 더 잘생기셨죠, 후보님.
아, 근데 볼 때마다 기분이 좋은데.
이번 선거 또 건강하게 잘 치르시고 더욱더 건승하시라는 의미로 허경영 세 번 외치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